고액 기부 소식을 보면서 나와는 좀 거리가 먼 이야기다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기부의 종류나 방법이 다양해지면서 마음만 먹으면 언제 어디서나 쉽게 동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최경재 기자입니다.
어린이들이 우유팩 모양의 저금통에 하나둘씩 동전을 넣습니다. 부모님께 받은 용돈을 아끼고 모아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학교 모금 행사에 참여한 겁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저금통에 격려의 메시지도 담아보냅니다.
제가 지금까지 모은 용돈으로 기부를 했는데 그 용돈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할 수는 없었지만 우리 지역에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도울 수 있어서.
한 음식점에선 손님이 남은 음식을 포장할 경우 계산대에 있는 기부 저금통에 오백 원을 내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형편이 어려운 가정을 초대해 직접 식사를 대접하기도 합니다.
기부를 이제 평소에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제 직접 참여해 주시니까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관공서나 은행, 기업에서의 모금도 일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에이알에스와 온라인을 통한 기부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부의 종류나 방법이 다양해지면서 경남 지역 모금액은 해마다 증가해 지난해 백삼십억여 원을 넘었습니다.
경제가 어렵다고 하지만은 기부액은 점점 느는 추세를 봐서는 이제 기부 문화가 많이 확산돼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엔 개인이 가진 재능을 사회단체나 공공기관 등에 공헌하는 재능 기부를 통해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문화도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경재입니다.